바로 가, 바로 가, 바로 찍어, 바로.
너 이름 뭐지?
친구, 친구 에바야. 친구 에바여서 가 기각당했어.
아, 아, 나 지랄이다. 사랑해.
브이로그예요.
아, 네, 야, 내가 찍자 했었잖아.
어? 아, 나 찍어.
왜냐면은 이런 거를 다 기억하고 남기고 우리.
뭐?
얘 눈이야.
얘 손이고 얘 덕팔이고.
난 덕팔이야.
저기요? 얼굴, 얼굴 가려줄게.
어디서 흔들려?
야, 너 유튜브 올라가는데 좀 목소리 좀 꾸며봐. 잘생기게.
안녕하세요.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예쁘게 잘생기게 꾸며봐.
아, 안녕하세요.
그건 여자잖아.
오늘 학원 찍힐까?
네. 맞아.
인사해.
어, 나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나 이걸 인증할 수 없어.
안녕하세요. 훈이훈이. 브이로그는 십 분 이하여야 돼. 뭔가 되게 루즈해서 어.
이십 분 되잖아? 안 봐.
응.
응.
내가 브이로그 한 시간 찍으면 지금 볼 거잖아.
그건 봐야지.
그럼 그건 다른 의미예요.
얘가 내 시간 아니잖아. <laughs>
자꾸 누가 문학이랑 세상이 좋아한다 그러면 내 건데. 세상이랑 포토이즘 찍은 거 보고 순간 멈칫했다.
<laughs>
너도 이번에 인스파이어에 나간 거냐?
난 전광판 안 봤어, 이번에.
완전 앞이었잖아. 나 그거 봤어. 완전 바로 앞에 있던데? 아니, 스탠딩. 몰랐어야지, 이름을.
치킨 먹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손 들지 마. 난 야채 가져올 거야.
야, 나 야채튀김 안, 야채튀김 안 먹었는데 너 두 개 먹었냐?
야,
야채랑 치킨 가져올게.
너 한 입에 처먹겠다고?
저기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한다고 안 했어요.
<laughs> 한 입 먹어봐.
나 한 입에 넣어줘.
한 입 먹어봐.
커요, 어메. 도전!
진짜 갈색 머리 왕자님 나타나면 바로 갈겨줄게. 고백.
갈겨줄게요, 왜.
안 돼. 세상이가.
근데 카메라에 되게 마라처럼 나온다?
찍고 있어요.
여기 되게 엿같다.
먹어보십시오.
아, 이거 한 입에 어떻게 먹어요? <laughs> 맛있다. 내가 아까 네 젓가락도 떨어뜨렸어.
너, 너무 달아.
아, 근데 이 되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조금 짜증난달까?
아, 이거 찍는 거예요?
먹으라고?
오!
개못생겼는데?
아이폰.
아니, 버스가 안 와.
아이폰.
아까 오 번 하나 있는 거 내가 너무 일찍 가는 거 같아서 하나 놓쳤더니 버스가 안 와.
근데 우리, 우리 아이스크림 안 먹어?
먹어. 가자.
가자.
근데 우리 오늘 많이 안 먹었어.
뭐? 졸라 많이 먹었는데?
안에 온도를
아이스크림을 먹고 나가면 추우니까 그 전에 어묵을 먹고 나가자고?
몸 안에 온도를
진짜 이 돼지 새끼.
내, 내 생각보다, 아니, 내 말 속도가 내 생각을 따라잡지 못했어. 끼가 너무 좋고 행복해가지고 인생이 너무 행복하다.
좋은 거야? 다그닥 다그닥.
원래 했었어.
이걸 줄여서 다그닥 다그닥.
<laughs>
말해봐, 뭐라고?
우리 중에 언니.
뭐라고?
형.
형?
정말 아쉽게도 오늘 못 갈 것 같아요.
걔도?
다시 일어나.
갈 거야 말 거야?
어때?
누가 봐도.
Baby got dream, dream, dream. Baby got dream, dream, dream.
야, 이거, 이거 올릴 거다. 이거 올릴 거다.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 그 수다리냐고 나 수다리.
루피 하나 뽑아볼까? 야, 루피 하나 뽑아볼까?
과연 뽑을 수 있을 것인가? 빠라바빠빠. 과연 아 힙하게 안 힙하게 어떻게 한다? 야, 너, 너, 너 지금 자체로만 해도 힙
힙 하트. 뭐요?
이 발끝을 맞춰서 이렇게. 무슨 일이야 이거? 거북이 뽑겠대.
일곱 개? 가자.
싫어요. 쫄보예요, 쫄보.
어.
도전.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뭐야?
나, 나 공간,
뭐해, 너?
<laughs> 혹시 눈이 없어?
아, 나 공간.
너 뭐해?
마음에 드는데? 혹시 눈이 없어?
여긴가?
좀 더 앞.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니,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 거기야, 거기야.
눌러, 눌러, 눌러.
어!
오오오오! 오! 스트레이키즈.
퀴즈, 아, 스트레이지 키즈.
뭐?
스트레이 키즈는 유명한, 유명하잖아.
스트라이즈 키즈? 귀가 터질 것 같아!
밥 냄새? 아, 시간 힘들다. 나 집에 가서 이제 안 해도 되겠다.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있는데 졸라 당당하게.
버스 얼마 남았어?
벌써 얼마나 나오니? 너, 너가 봐도 되잖아.
버스 얼마 남았다고? 폰을 끼라고.
노알콜 텐션. 안녕.
그거
가, 빨리.
가능충 케이크 하자니까 애들이 뭐가 그렇게 가능해서 맨날 하자 그러는 거니? Going to home. 어떡하지? 처음 술 마실 때 누구랑 마셔야 돼? 아빠랑? 그럼 영상으로 찍어놔야 되나? 나의 술 버릇을? 술 못 마실 것 같긴 해. 항상 애들이 나보고 술 잘 마실 것 같이 생겼다고 하는데.
나 반전 매력.